한국은 독립이 되었으나 한국 돈은 독립이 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? 자, 우리나라 돈, 한국 돈 1,000원입니다. 누구일까요? 누구일까요? 한국 돈 역시 5,000원입니다. 누구일까요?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? 누구? 그 사람 누구? 자, 한국 돈입니다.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? 세종대왕, 한글을 만든 사람이죠. 10,000원. 누구? 어느 나라 사람? 자, 이번엔 분위기를 바꿔서 여성이 나옵니다. 아까 다 3명 다 남성이었죠? 한국돈 지금으로선 최고 액면 50,000원입니다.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? 어느 나라 여자일까요? 누구일까요? 자, 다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? 누구일까요? 자, 보세요. 이 사람들 다 보세요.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? 한국은 독립국이 되었을지 몰라도 한국돈은 아직 독립하지 못했습니다. 아직도 유명조선국, 명나라의 속국 조선국인 것입니다. 정신이 번쩍 나지요? 명나라의 속국 조선국, 대명조선국, 유명조선국, 아직도 돈이 그렇습니다. 바꿔야 되겠죠? 이게 뭡니까 도대체.